오늘은 조금 민감한 이야기 하나 할까요? 흡연이 남성의 기능에 어떤 영향을 주느냐. 이 주제는 남성 흡연자뿐만 아니라 여성 흡연자에게도 관심사일 수 있겠네요. 요즘 젊은 사람들도 좀 관심이 있는 것 같아요. 담배를 피면 남성 기능이 좋아질까요? 나빠질까요? 물어보나 마나 이건 상당히 문제가 생깁니다. 그런데 왜 제가 질문을 했냐면 거꾸로 알고 계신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마 제가 볼 때는 잘못된 광고의 영향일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여러분 제가 한두 장 사진 갖고 왔는데 보시면 이게 초창기에 미국의 대표적인 담배 말보로라고 하는 담배 광고 모습인데요. 대개 보면 아주 터프한 카우보이들이 청바지 입고 그 다음에 말 막 타고 다니고 하는 이 모델들이 나와서 말보로를 멋지게 물고 있어요. 그래서 마치 말보로라는 담배를 피면 이 광고 모델처럼 아주 터프한 남자, 정력이 세고 말처럼 정력도 좋고 막 소처럼 힘도 좋은 그런 남자가 될 것 같은 이미지로 청소년들을 이제 유혹했던 거죠. 그런데 담배 회사의 광고는 100% 거꾸로 해석하면 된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죠. 흡연을 하면 혈류가 어떻게 될까요? 혈관이 쪼그라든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니코틴의 효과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혈관 수축작용. 그런데 그 혈관에 포함되는 혈관에 성기혈관이 포함이 당연히 되겠죠. 전신의 혈관이 수축이 되거든요. 담배 한 대를 피면 보통 반감기가 50분이니까 길게는 2시간, 짧게는 1시간 정도 혈관이 수축이 되면서 혈압이 오르고 맥박이 올라가거든요. 그럴 때 보통 담배를 한 갑 정도 피는 성인 남성을 기준으로 한다면 사실은 거의 하루 종일 잘 때만 빼고는 전신의 혈관이 항상 다르게 긴장 상태, 수축 상태에 있다는 얘기고, 그때 성기혈관도 예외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흡연은 발기부전을 초래한다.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고요. 물론 이제 아주 남성 호르몬이 왕성한 20대, 10대 이럴 때는 잘 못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상담하는 많은 흡연자들은 주로 이제 40대, 30대 중후반, 50대 넘어가시는 이런 분들 상담해 보면 이제 어떤 저랑 상담하고 진료받고 담배를 끊었을 때 가장 고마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선생님 저 금연하고 나서 지금 6개월 지나고 1년 지났는데 부부관계가 좋아졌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여러분 사진 좀 보시면 이게 지금 어떤 남성의 성기 사진인데요. 담배 피기 전에는 색깔이 약간 초록색을 띠는데, 그 다음에 담배 한 대를 피게 하고 5분 후에 사진을 찍어보니까 성기가 그 주변이 전부 다 색깔이 푸르스름하게 바뀌었죠. 이게 이제 초록색 쪽으로 갈수록 온도가 높다는 거고, 푸른색 계열은 온도가 떨어졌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혈관이 수축돼서 성기혈관이 쪼그라들어 있는 그런 것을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사진입니다. 그래서 사실 흡연이 그 어떤 강제적인 그 니코틴으로 인한 강제적 즐거움을 줄 수는 있으나, 사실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한 그런 어떤 성욕, 그런 부부관계, 그런 연인 간의 관계, 이런 것들에서는 굉장히 악영향을 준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